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2020 경자년 쥐해죠. 새해 특집으로 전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네.
<laughs>
네. 오늘 많은 가수들이 다녀갔는데 누님 힘들지 않으세요?
네, 좋아요. 노래 들을 때가 너무 좋습니다.
예. 네. 우리가 보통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은 일부러 음악 들으러 음악실도 가잖아요.
그러면요.
예. 근데 오늘 뭐 초대가들 모시고 이렇게 노래도 듣고 얘기도 하니까
또 노래마다 감동적인 노래를 많이 들어서 가슴이 따뜻합니다.
네. 네. 오늘의 이제 마지막 초대 손님이 되겠네요.
네.
예. 한번 멋지게.
아, 알겠습니다.
예.
현재 가요 강사로 활동하고 있고 이제는 가수로도 활동하고 있는 분입니다. 근본에 본인이 직접 작곡하여 만든 곡 흔들리는 사랑, 떠나가지 마를 발표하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봉사활동도 왕성하게 하고 있습니다. 가수 김성훈 씨 모시겠습니다.
네. 네, 금성훈 씨입니다. 네.
네, 금성훈 씨 반갑습니다.
예. 네, 마이크 드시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제가 이렇게 살다 보니까 또 전효 선생님도 직접 뵙고 <laughs>
<laughs> 네.
아이고, 만나니까 반갑죠.
반갑습니다.
이건 인연은 네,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어쩜 이렇게 순진하세요? 말씀하시는 게 순진한 총각 같아요. <laughs>
<laughs>
많이 방송을 못 해봐가지고요. <laughs>
예. 자, 나오셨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 뭐 인사 한 말씀 하세요.
IW 방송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올 한 해도 평안하시고 건강하고 부자 되십시오.
<laughs>
네, 좋은 일을 많이 하는 봉사하는 가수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일찍 오셨고 또 많은 가수들이 또 이렇게 하는 거 보고 뭐 느끼신 점 같은 거 없어요?
예, 예. 예. 아우, 또 실력이 다 쟁쟁하셔가지고 오늘 어떡하지 어떡하지 걱정 많이 했습니다.
네. <laughs>
근데 가만히 보니까 끼가 많으신가 봐. 딴 가수가 노래할 때 가만히 있질 않고 서서 왔다 갔다 하면 춤추시더라고.
<laughs>
그렇게 좋아요?
노래가 좋으니까 또 같이 따라 춤추.
예, 그래요. 뭐 노래 강사로도 활동하면서 이제 아 보니까 야 나도 한번 가수로 전향을 해야 되겠다.
네. 생각 잘하셨어요.
예.
네.
직접 곡을 쓰셨다고요?
예, 예.
그래요.
오.
그 살면서 떠나간 연인들 생각하면서
<laughs> 그래요. <laughs> 살면서 떠나가니 내가 나하고 사귀던 여인들이 떠나가는 것을
예, 예. 떠나갈 때마다 생각해서 <laughs> 한번
<laughs> 본인의 경험담이네.
그럼 본인의 경험인가?
예, 예, 그렇죠.
<laughs>
두 곡이니까 두 사람이겠죠. <laughs>
네, 그렇군요.
아유, 네.
참, 이게 본인이 이제 사귀던 여자가 떠난 걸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만들었으면 이게 경험담이 들어가죠.
웃고 있지만, 네. 네. 그런 거 보면요, 남자분들이 더 순진합니다. 여자들이 미안하지만 때가 많이 묻었어요.
<laughs>
떠나가기들을 잘해요. 남자들의 순진한 남자들을 건드리는 여자 환영 안 옵니다.
예. <laughs>
<laughs>
밤새워 많이 웁니다. <laughs> 떠나가면.
그래요.
네.
이제 그걸 본보기로 보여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성공해서.
예, 예.
예. 자, 금성훈 씨 첫 곡이 뭘 준비했습니까?
예. 흔들리는 사랑 좀 신나게 시작하겠습니다. 예, 예.
예, 준비해 주세요. <laughs> 예, 금성훈 씨의 흔들리는 사랑.
네.
이 사랑이 흔들리나 봐.
노래하면서. 네. 빨리 바로 잡아줘야죠.
예, 그래요.
<laughs>
앞으로 그런 연애를 할 때는 와서 전원주 선생님한테 상담을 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꽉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시는 떠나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래요. 금성훈 씨의 첫 곡 흔들리는 사랑 듣고 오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흔들리는 마음 나도 알아요. 내 마음은 어떨 것 같나요? 그대 향한 사랑이 다 보이지 못했는데 냉정히 떠나간다니. 소중했던 우리의 시간들 그 사랑보다 소중한가요? 다시 생각해요. 맘을 돌려요. 속절없이 보내진 않아요. 아, 사랑아 사랑아 가지 말아요. 사랑아 사랑아 마음 돌려요. 또 다른 누군가를 사랑한데도 나는 당신만 찾을 거예요.
소중했던 우리의 시간들 그 사랑보다 소중한가요? 다시 생각해요. 맘을 돌려요. 속절없이 보내진 않아요. 아, 사랑아 사랑아 가지 말아요. 사랑아 사랑아 마음 돌려요. 또 다른 누군가를 사랑한데도 나는 당신만 찾을 거예요. 사랑아 사랑아 가지 말아요. 사랑아 사랑아 마음 돌려요. 또 다른 누군가를 사랑한데도 나는 당신만 찾을 거예요. 나는 당신만 돌릴 거예요.
네. <laughs> 금성훈 씨의 흔들리는 사랑. 그 흔들린다고 하니까 그 개성 있는 그 목소리 톤의 바이브레이션이 특이하게 그 소리 많이 듣죠.
예예.
<laughs> 참 멋있었어요. 그 바이브레이션 마무리에서 목소리 떨리는.
염소라고 그래갖고.
예.
<laughs>
네, 그게 바로 안타까운 마음이 잡혀가지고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이 나오시는 겁니다.
<laughs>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노래 강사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그 배우는 사람들을 갖다 많이 이렇게 리드하면서
틀리셔요. 네.
네.
그런 모습이 역력하게 보였습니다.
조금 방송은 정적인데요.
예.
거기는 좀 정적으로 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동적으로 이렇게 움직여야죠.
<laughs> 그냥 막 추는 추워.
예, 예.
떠나가는 사람을 잡아야 되니까.
<laughs> 예.
예.
그래요. 이제 가르침 예를 들어 300명이 됐든 500명이 됐든 단돈 100명이 됐든 간에 그분들이 배우는 사람들이 흥겨웠게 리드하면서 해야
예. 예.
그렇죠.
빨리 배우잖아요. 네. 그런 모습이 눈에 선이 보였습니다.
좀.
네. 또 바이브레이션이 또 멋졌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좋았어요.
<laughs> 예.
네.
네. 그게 쉽게 흉내낼 수 없는 거거든요. 타고난 그 목젖이 따르릉 떠는 것처럼. <laughs> 예.
아니, 굉장히 순수하게 부르세요. 아직 이렇게 때가 안 묻으셨어요.
예.
아, 아까 흥이 좀 덜 난 것 같아요. 딴 우리 선배님 노래 부를 때 흥이 나는데 제 노래 흥이 안 나네요.
<laughs> 예. <laughs>
<laughs> 흥 나는 노래인데
아니에요. 따뜻해요.
예.
이거 참.
원래 이제
<laughs>
네네.
그 음악을 이제 예.
긴장했나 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랄까 USB 음악으로 했죠.
아,
예, USB 음악을 이제 참고로 이제 방송 듣는 우리 가수분들, 예, 음악을 녹음을 할 때 좀 처음에 녹음할 때 좀 음악을 볼륨을 많이 키워서 녹음을 해야 저희가 여기 와서 이제 음악을 틀 때 괜찮은데 완전히 높이 올려도 음악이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아,
예, 이제 그걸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그래야 음악이 빵빵 터져야 흥이 나는데, 예, 참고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선배 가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떠나가지 마도 이제 같이 본인이 작곡한 거예요?
예, 딴 여자입니다, 이제는. <laughs>
아, 그럼 두 여자 중에 이제 먼저 것이 흔들리는 사랑도 떠나간 사랑이고,
예,
이것도
아, 이번 떠나가지 마 이건 나 아쉬우니까 잡아야 되겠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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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꽉 잡으려 했더니 안 잡히네.
예, 떠나려고 그러니까.
<laughs> 야,
<laughs> 예.
<laughs>
<laughs> 떠나간 뒤에 이 노래를 발표하면 안 되잖아 그러면.
예, 그렇죠.
<laughs> 그래요. 그러면 앞으로 사귀는 사람들이 못 떠나게 이 노래를 먼저 불러갖고 가르치려고.
그렇게 하고 이제 앞으로 제가 또 나올 노래는 그 우리 김성동 선배님처럼 정주지 않으리처럼 또 그런 노래로 좀 <laughs> 정을 주지 말자.
예. 예. <laughs> 예. 요즘은 누님 가수들이 작사 작곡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요.
근데 참 재주 없으면 예, 이 바닥에 노래만 불러서는 안 될 것 같아.
대단해요. 아니 그러면 난 이제 오늘 깜짝 놀란 게 다 작곡 작사 본인이 했다는 게 너무나 놀라워요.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참 훌륭한 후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자, 이 노래가 뜨면 또 작곡가로도 뜨고, <laughs> 응? 작사가로도 뜨고, 가수로도 뜨잖아.
그러면 이것도 많이 나오나요?
그렇죠. <laughs>
<laughs> 네.
뭐 이 노래가 다시 좀 많이 알려져서 다시 온다면 안 받아주려고.
예, 예.
<laughs>
<laughs> 그래도 사랑, 본인이 사랑하면 후회하고 오면 받아줘요.
네. <laughs> 대단하시네요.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요. 이제 세 번째 놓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떠나가지 마 한번 들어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준비해 주세요.
네.
네, 누님. 그 금성훈 씨가 이런 얘기를 해요. 이 노래가 팡팡 떠가지고 이게 좀 많이 들어오면 찾아와도 안 받아줍니다.
<laughs>
<laughs> 예, 그래.
네.
웃자고 했겠죠. 네, 그러면 자, 우리 금성훈 씨가 직접 작사 작곡한 떠나가지 마 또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그러면요. 네. 네.
네, 음악 주세요.
사랑 사랑 참 너무 어렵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미워하고 원망할 수 있나. 너무나 약속한 그대, 우리 사랑이 이런 거였나. 알 수 없는 이별이란 걸. 그 순간은 행복했었나. 스쳐가는 소나기였나. 매달리지 않겠어. 붙잡지도 않겠어. 뒤돌아 가슴으로 외친다. 떠나가지 마라. 떠나가지 마. 떠나가지 마. 날 울리고 떠나가지 마. 미소 지으며 손을 흔든다. 날 두고 떠나가지 마. 매달리지 않겠어. 붙잡지도 않겠어. 뒤돌아 가슴으로 외친다. 떠나가지 마라. 떠나가지 마. 떠나가지 마. 날 울리고 떠나가지 마. 미소 지으며 손을 흔든다. 날 두고 떠나가지 마. 제발 떠나가지 마라. 제발 떠나가지 마라.
우리 금성훈 씨가 두 번째 떠난 여인을 생각하면서 만든 곡 <laughs> 떠나가지 마. 너무 애절하고 <laughs> 어떻게 보면 불쌍한 책임지심까지 드네.
너무 너무 네. 아니 저렇게 하니까 절대 떠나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했는데 떠나갔습니다. <laughs>
이게 한 번, 두 번 이제 경험했으니까 세 번째는 어떻게 하면 떠나지 않을 건가를 생각하면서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이제는 절대로 놓치지 않겠습니다.
예, 그래요. 이게 여자는 남자가 적극성을 가지고 달려들어야, 예?
그렇죠. 네.
끌려오는 거예요.
예, 참고하겠습니다.
예. 뭐 대충 사귀다 또 딱 갈래 한다고 마음대로 해라 그러면 그냥 떠나버리는 게 여자야.
네, 이렇게 애절하게 잡으시니까 떠나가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이제 뭐 이 두 곡을 부르는 거 들어보니까 <laughs> 이제 절대 안 놓칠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그래요. 부모님들은 더 그렇잖아.
아, 좀 또 연초에 또 슬퍼집니다. 두 분 다 돌아가셔가지고.
어이 저런 또 아픈 곳을 건드렸네.
예, 예, 예. <laughs>
<laughs> 예, 그래요. 계셨더라면 더 지원했을 텐데.
예.
그렇죠. 지원보다 TV 보고 또 박수치면서 좋아하셨겠죠.
<laughs> 그래요.
<laughs>
참.
가슴이 짠합니다. 네. 돌아가시고 나니까 후회하는 게 많죠.
뭐 마음속으로 그냥 예.
연세가 춘추가 어떻게 됐을 때 가셨어요?
저 좀 한 30대 때, 아, 예, 예.
그 부모님 나이는?
아, 이제 30대, 40대 때 가셨습니다.
어머니, 아버님이?
예, 예.
병환이 있으셨어요?
예, 예, 병원에 있으셨어요. 예, 예. 제가 그래서
어떤 때?
예.
예.
열심히 약을 먹고 있습니다. <laughs> 건강식품.
<laughs>
<laughs>
그래요. 건강식품도 좋지만은 운동을 그 먹는 거 끼니대로 적당히 조절하면서 먹고,
예. 예.
마음도 편안히 가지시고,
예, 항상 그 즐거운 마음으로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긍정적으로 사시고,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그래요. 오늘 뭐 첫 해에 2020년 경자년에 1월 1일 날 우리 선생님을 만났잖아.
아, 그러니까요. 진짜 이게 이런 일도 있고.
예, 그러니까 건강할 거예요.
<laughs>
예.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께 우리 금성훈이 앞으로 나는 이렇게 살겠다.
IWS 시청자 여러분, 가수 금성훈 기억해 주시고 혹시 뭐 봉사 노래 필요하신 분 계시면 제가 직접 달려가서 봉사하겠습니다. 예, 연락 주십시오. 예.
아유, 야, 저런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잘 될 거예요.
말씀, 네, 마음이 참 좋으시네요.
예. 네.
여기 MC 보고 있는 한강이 일주일에 한 번씩 가거든요.
예. 아, 예.
응? 봉사를. 궁금하시면 한번 문자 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쫓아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이 내일은 해가 뜰 거야.
예, 가사 좋습니다. 이거.
이것도 본인이 쓴 거예요?
아니, 그건 딴 선생님도 예, 예.
그래요.
가사 좋습니다.
가사가
들어오시면 예.
분명히,
가사가 좋아가지고 제가 예, 예, 예,
예, 분명히 내일은 해가 떠요. 졌으면 떠야지. <laughs> 예.
아, 이건 희망적인 노래인 것 같으네요.
예, 희망적인 노래입니다.
지구가 멸망하기
네.
예, 예,
전에는 해가 지면 다시 떠요.
<laughs> 쨍 하고 뜹니다.
<laughs> 예, 예. 뭐 송대관은 아니고.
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곡 내일은 해가 뜰 거야 들으면서 저희는 여기서 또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세요.
예.
네. 누님, 오늘 나오신 분들이 이제 다양한 그 나이도 차이도 많이 나고 또 노래도 다 응?
네.
경륜이 틀리지. 근데 오늘 마지막 나온 금성훈이라는 가수가 젊으면서도 참 앞으로 희망이 있는 가수 같지 않아요?
네. 그리고 굉장히 침착하고 차분하고 아름다운 가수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미래가 있는 가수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 미래가 있는 가수 흔들리는 사랑과 떠나가지 마를 직접 작사 작곡한 금성훈 가수의 네, 마지막 곡 내일은 해가 뜰 거야 듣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인생은 나이가 없다. 그냥 흘러만 간다. 시간도 마찬가지, 흐르는 시냇물같이 시계바늘 돌아가듯 세월은 가고 말없이 잘도 가는데 청춘아 청춘아 무창한 내 청춘아 나를 두고 어디 갔느냐. 밥 잘 먹고 잠 잘 자면 내일은 해가 뜰 거야.
인생은 나이가 없다. 그냥 흘러만 간다. 시간도 마찬가지, 흐르는 시냇물같이 시계바늘 돌아가듯 세월은 가고 말없이 잘도 가는데, 세월아 세월아 야속한 세월아 나를 두고 너만 가거라. 밥 잘 먹고 잠 잘 자면 내일은 해가 뜰 거야. 청춘아 청춘아 무정한 내 청춘아 나를 두고 어디 갔느냐. 밥 잘 먹고 잠 잘 자면 내일은 해가 뜰 거야. 내일은 해가 뜰 거야.